찐 부부의 리얼 생 라이프. 나가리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퇴근길에 편의점 4개에 10,000원인 캔맥주, 원물한 과자, <laughs> 통조림 간식 하나, 세상 편한 차림 위로 침대 위에 걸터 앉아 최신 업데이트 사건과 나의 입속 가득 찬 짠짠 좋아. 꿈 찾아 행복 찾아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만나버린 괴로웠던 순간들 나가리라. 다리는 아프지만 빨래는 또 제가 해야 됩니다. 남편이 안 도와주네. 남편이 게임만 하고 아픈 와이프 놔두고 빨래도 안 도와줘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네.
아니, 세상에 남편이 와이프가 발이 아픈데 빨래를 혼자 개게 만들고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괴로웠던 순간들 또한 나가리라.
그거라도 자기가 안 심심하지. 지금 심심할까 봐.
안 심심하 아파. 이렇게 찌릿찌릿하다고. 웃고 힘들면 한잔하고 꿀잠 자고 그러다 웃고 내가 꿈 찾아 행복 찾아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만나버린 괴로웠던 순간들이 또한 또 지나가리라. 즐길 수 있을 거야. 너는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가리라. 즐길 수 있을 거야. 언박싱 해야겠다. <laughs> 빨래를 개고 있는데 남편이 쿠팡 택배를 들고 오네요.
뭐가 그렇게 많아?
자기가 오늘 샀잖아.
<laughs> 제가 원래 쇼핑을 잘 안 하는데 다치기 하루 전에 거금을 썼어요. 14만 원. 핫. 근데 다 필요한 겁니다. 쓰레기통을 샀고요. 그리고 다 청소용품들. 거기다가 화분 받침 이렇게 샀더니 14만 원이 됐어요. 근데 둘 다 옷은 잘 안 사는 편인데 집안일, 청소용품 이런 건 자꾸 사게 되네요. 호호. 제가 이거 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호텔식 수건으로 접은 지가 꽤 됐거든요. 그냥 알려드릴게요. 다들 아실 수도 있는데 그냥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꼭지점 하나를 잡아주시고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작은 삼각형. 요런 모양이 되도록, 요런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을 접어주세요. 직사각형. 요런 모양이 돼야 돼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이에요. 그런 다음에 수건을 이렇게 뒤집어준 다음에 뒤집습니다. 이걸 뒤집어서 또 직사각형을 한 번 더 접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자꾸 돌돌돌 짝짝 당겨주면서 접어주면 끝납니다. 이거 알려주느라 예쁘게 안 접혀졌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호텔식 수건 접기가 끝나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수건을 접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약간 먹는 것도 보기 좋은 게 더 맛있고 정리도 이렇게 예쁘게 딱 해놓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그리고 또 양말도 접는 방법이 있어요. 다 이렇게 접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접는 사람은 저는 많이 못 봤거든요. 제 주변에서는. 만약 보통 빨래를 하고 나면 보통 양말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성격이 특이할 수도 있는데 이걸 펼쳐요. 이렇게 펼치고 펼쳐요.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 뒤꿈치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접어주고 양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겹쳐요. 이렇게 겹쳐줘요. 겹쳐주고 요거를 3번 접어주면 된대요. 3번. 하나, 둘, 셋. 그러면 요렇게 모양이 예쁘게 되거든요. 요거를 그러면은 이쪽 끝에 면을 잡아서 이렇게 뒤집어 까줘요. 뒤집어 까주고 이렇게 모양을, 각을 잡아줍니다. 모양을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면 이렇게 잡히죠? 그래서 서랍장이 이렇게 착착착 정리를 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남편이랑 같이 살면서 솔직히 그냥 이렇게 막 던져서 서랍장에 정리를 하긴 합니다. 제 고집대로 살진 않아요. 그게 바로 결혼 생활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빨래 정리는 끝났고, 요거는 안 접는 이유가 요거는 남편 옷방에 그대로 가서 걸 겁니다. 그러면 <laughs> 오늘의 브이로그는 끝!